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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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떠달라요.
어, 잭? 아니, 잭형 어린 시절.
갖고 싶었던 건데.
거기 카드도 있잖니.
아니, 잭형 얼굴 공개 뭐야?
우리 플레이타임 공장에 가요?
그렇단다.
오.
What's the time? 이거 이거 이거
어, 나? 어, 제가 가지고 싶었던 거예요. 어, 도이다, 씨봉방!
갖고 싶었던 건데.
아, 리얼로다가!
거기 카드도 있잖니. 그것도 열어봐.
음, 플레이타임 공장에 간다고요?
그렇단다.
예, 씨, 우리 엄마. 서비스 좋네.
여러분, 지금 보이는 이곳은 믹서실입니다.
네, 어디 가지 마. 여기 엄마 옆에 있어.
저희는 벌써 사십 년째 이곳에서 직접 반죽을 빚고 있습니다. 참 오래됐죠?
하나도 안 듣는다니까.
반죽을 부드럽게 만든 뒤에 저희 회사만의
가자, 뒤에 없어져 있는 거 아니야?
그라인더로 섞고 반죽을 섞는데
어? 어, 얘 빠지겠다, 얘. 반죽에 들어가는 거 아니야? 도... 헉, 아이고. 아, 저 반죽 인형에 애 영혼이 들어갔나봐. 뭐, 뭐야, 내가, 내가 도이야? 안녕하세요, 도이라고 합니다. <laughs> 아, 도이. 아.